사월 십사일 월요일부터 십칠일 목요일까지 지난주 글로벌 경제 브리핑 시작합니다. 사월 십사일 월요일 브리핑 시작합니다. 미국이 스마트폰과 반도체에 대한 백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일시 면제하자 애플을 비롯한 기술주들이 강하게 반등하며 시장에 안도감을 줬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면제가 임시일 뿐이며 전자제품도 곧 관세 대상이 될 것이라 경고하면서 섹션 이백삼십이 조항을 통해 중간 수준의 관세를 부과할 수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중국 상무부는 미국의 관세 면제 조치를 잘못을 부분 수정한 작은 걸음이라 평가하며 전면 철회를 통해 협상 테이블로 돌아오라고 촉구했습니다. 한편 시진핑 주석은 베트남과 말레이시아, 캄보디아를 순방하며 이들 국가가 미국과 개별 협상에 나서지 않도록 견제하고 아세안 내 영향력 강화를 위한 외교전을 본격화했습니다. 애플은 고율 관세를 피하기 위해 인도 내 생산을 전년 대비 여섯 배 이상 확대했고 하이엔드 모델까지 현지 생산하면서 본격적인 공급망 탈중국 전략에 나섰습니다. 블랙록의 웨이리는 시장이 불확실성 국면을 지나 다시 중기 전략 시기로 진입하고 있다며 리스크 자산에 대한 긍정적 전망을 유지했습니다. 제이피모건의 켈시 베로는 신용시장이 붕괴된 것은 아니지만 자금 조달 비용이 지나치게 올라 기업들이 발행을 꺼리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블룸버그 달러 지수가 연중 최저치를 기록하며 시장에서는 미국 자산이 피크를 지난 것이 아니냐는 우려와 함께 금과 역외 자산으로 자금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골드만삭스 실적 발표와 파월 의장 연설, 유럽중앙은행의 금리 결정까지 중요한 이벤트들이 줄줄이 예정되어 있어 글로벌 정책 방향을 가늠할 분수령이 될 전망입니다. 사월 십오일 화요일 브리핑 시작합니다. 미국 정부가 제약과 반도체 장비에 대한 수입 조사를 시작하면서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이 국가별 대응에서 산업별 고율 압박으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또한 트럼프 대통령은 북미산 부품의 미국 내 생산 전환을 전제로 자동차 관세 일부 유예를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중국은 이에 맞서 보잉 항공기 인도 중단을 지시했고 보잉 주가는 프리마켓에서 이 점 칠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연준의 월러 이사는 인플레이션이 일시적일 수 있다며 금리 인하를 선제적으로 단행할 여지가 있다고 밝혔지만 시장 반응은 제한적이었습니다. 시장에서는 관세로 인한 미국 내 공장 확대와 고가 국산품 소비에 대한 효과를 놓고 의견이 갈리고 있으며 구조적 불확실성이 지속되는 국면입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글로벌 펀드 매니저 설문에 따르면 투자자들은 미국 주식 보유 비중을 사상 최저 수준으로 줄이며 미국 자산 피크론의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엘브이엠에이치는 중국과 미국에서의 명품 수요 둔화로 실적이 부진하며 주가가 육 점 칠 퍼센트 급락했고 시가총액 일 위 자리를 에르메스에 넘겨주었습니다. 유럽연합은 미국의 자동차 등 산업자의 무관세와 규제 통일을 제안하며 무역 마찰 완화를 위한 전략적 대화에 나섰습니다. 미국은 한국, 일본, 아르헨티나 등과 관세 유예와 투자 협력을 결합한 맞춤형 무역 딜을 추진하며 구십 일 내 구십 개국과의 협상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사월 십육일 수요일 브리핑 시작합니다. 엔비디아가 중국 수출용으로 설계한 에이치 이십 칩마저 금수 조치를 당하면서 최대 백사십억 달러 매출 타격이 예상되며 에이아이 반도체의 지정학 리스크가 본격화됐습니다. 에이에스엠엘은 신규 수주가 예상보다 십억 유로 가까이 낮게 나오며 반도체 장비 섹터 전반의 투자 심리를 흔들었습니다.
중국은 일 분기 소매 판매와 산업 생산 모두 예상치를 웃돌며 강한 회복세를 보였고 일 분기 경제지표가 예상을 크게 상회하면서 대미 협상에서의 입지를 다졌고 내부 소비 중심 성장 전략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중국은 미국의 관세 협상 의사가 있음을 밝히면서도 존중과 대표자 지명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금 가격은 사상 처음으로 온스당 삼천삼백 달러를 돌파하며 글로벌 리스크 회피 수요의 상징이 되고 있습니다. 미국은 유럽과 아시아 동맹국들을 향해 중국과의 공급망 분리를 요구하며 사실상 무역 블록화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넷플릭스는 이천삼십 년까지 시가총액 일조 달러를 목표로 한다는 내부 전략이 공개되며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트럼프는 엔비디아 제재 이후에도 기술 독점권을 지켜내겠다는 강경 발언을 이어가며 반도체 수출 제한의 추가 확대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사월 십칠일 목요일 브리핑 시작합니다. 미 연준 의장 파월은 물가 안정 없이는 완전 고용도 없다며 금리 인하 기대를 차단했고 이에 따라 유월 인하 가능성은 시장에서 육십 퍼센트 수준으로 후퇴했습니다. 트럼프는 파월이 시장의 흐름을 무시하고 있다며 공개적으로 해임을 거론했고 연준 독립성 논란이 다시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이어 일본과의 무역 협상에서 큰 진전이 있었다고 밝혔고 한국과 인도 등 칠십여 개국과의 구십 일 협상 마감 시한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유럽중앙은행은 미국 관세 압박과 유럽 내 소비 둔화에 대응해 기준금리를 일곱 번째로 인하했으며 유로화 강세에 따른 수출 타격 방어가 주요 배경으로 작용했습니다. 넷플릭스는 이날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으며 내부 문건에 따르면 이천삼십 년까지 시가총액 일조 달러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어 투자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티에스엠씨는 일 분기 매출이 백구십육억 달러로 컨센서스를 상회했고 에이아이 반도체 매출이 연간 두 배 성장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으며 반도체 업종의 강세를 이끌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캘리포니아 분기 차량 등록이 전년 대비 십오 퍼센트 감소해 육 분기 연속 하락세를 이어가며 수요 둔화 우려가 더욱 짙어졌습니다. 더 상세한 분석은 글로벌 비즈니스 브리핑 뉴스레터에서 확인 가능합니다.